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오랜만에 좀 반등이 크게 성공하는 모습이었잖아요. 역시 시원시원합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아마 선 방향으로 오늘 좀 반등 시원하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뭐 미국 대선을 둘러싼 이슈가 이 당분간은요, 등락 요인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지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이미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자, 확실한 기회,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한번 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카카오뱅크의 주가의 흐름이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 다시 한번 쭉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언제부터였어요? 유월부터는 오히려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크고 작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또 하한가를 갔단 말이에요. 윗꼬리 길게 달린 음봉으로 전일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자, 이렇게 거래량은 계속 나와, 나와주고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역대급으로 나와줬다라는 거죠. 지금 많은 수급이 이동 중에 있는 건 맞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많은 분들이 지금 어떤 이슈가 터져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한가를 기록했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고 계시는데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 창업주 구속 사건입니다. 이게 사법 리스크가 좀 확대가 되면서 대주주 자격 상실 가능성이 점쳐지는 가운데 주가가 한번 상승했다가 쭉 미끄러져 내려왔다는 거죠. 특히 김 위원장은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이 시세 자체를 조종한 혐의를 지금 받고 있어요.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이 하이브의 에스엠엔터 매수를 이 방해할 목적으로 바로 사모펀드 원 아시아 파트너스 등과 공모를 해서 이 에스엠엔터 주가를 공개 매수가보다도 높게 설정하고요, 이 고정한 혐의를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앞으로의 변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카카오 법인이 벌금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이 카뱅의 대주주의 자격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종토방에서 난리가 났는데 일단 이 씨이오라는 당장의 리스크, 자, 위험 부담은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아, 물론 여러분 오늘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한가를 간 이후에 단기간의 조정은 더 있겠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다면요, 다시 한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참에 뭐 카카오뱅크 지배구조 바꾸자라는 거 굉장히 많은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 한마디로 지금 경영권 분위기 쇄신인 거죠. 자, 이래서 지금 다시 한번 새로운 가치로 금융 전문 거대 기업으로 변신할 수 있는 바로 빅 찬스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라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지금 대기업들 여러분 눈독 들일 수밖에 없죠. 워낙 규모가 있다 보니까. 자, 그런데 지금 차선책으로는 한투금융이나 동일지분 이 대 주주로서, 그리고 여기에 또 케이비, 국민은행, 또 국민연금 등도 현재 지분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카카오가 지금 카카오뱅크 지분을 강제적으로 매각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아진 데 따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하한가를 기록한 자리로부터 제가 또 급하게 자료 가지고 온 자료 하나 있습니다. 충분히 자, 이 자리로부터 반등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반등 모멘텀이자 자, 이슈가 될 만한 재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선택과 집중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렇죠? 위치를 좀 알려주세요. 평단가가 얼마인지, 비중을 얼마로 해야 되는 것이 그럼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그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오늘 이렇게 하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만큼의 반등 모멘텀이자 이 재료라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끙끙대고 고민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잘 들어오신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지 마시고요. 좀 확실하면서도 객관적이고 또 출처가 확실한 종목, 그래야 여러분들 더 이상의 시행착오는 줄이고 수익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또 기회를 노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카카오뱅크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부담 가실 필요가 없겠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카카오뱅크에 줄여서 그냥 카뱅이라고 종목명 보내주시게 되면, 자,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또 신규로 궁금해하신 모든 분들한테 필요한 자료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어떤 분들은 늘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수익률이 점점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늘 타이밍을 못 맞춰서 주저주저 하다가 물려있는 상태로 그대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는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미리 좀 받아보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카카오뱅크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카카오뱅크의 카뱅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메인 기사로 카카오 김범수 구속에 이 카카오뱅크 최대 주주 바뀐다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깜짝 올랐다가 쭉 빠지는 흐름이란 말이죠. 조금 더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이 카카오 창업주죠. 바로 김범수 경영쇄신위원장이 이 구속이 되면서 이 그룹 계열사들 향후의 경영의 불확실성이 증폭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지금 불안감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인터넷 전문은행이 카카오뱅크, 바로 대주주 이 적격성 심사에 따라서 충분히 회사의 주인이 바뀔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형사처벌로 인해서 대주주 자격을 만약 상실하게 된다면 자, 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보유할 수 없게 되는 거고, 이 경우 당연히 카카오는요, 카카오뱅크 보유 지분 중에 단 십 퍼센트만 남기고 다 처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그런데 자, 한국투자증권은요, 경영 참가 목적으로 이 카카오뱅크에 출자를 했고, 카카오보다도 한 주가 적은 동일한 지분으로 카카오뱅크의 이 대 주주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이에 카카오가 대주주 자격을 만약에 상실하게 된다면 한국투자금융지주로 그 지위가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케이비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도 단순 투자 목적으로 카카오뱅크에 출자를 했는데, 자, 지난해 말이었죠. 지분의 사 점 팔팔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외에도 뭐 국민연금은 한 오 점 칠육 퍼센트, 뭐 서울보증보험도 삼 점 이 퍼센트 정도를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김범수 구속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카카오뱅크 주, 주가가 올랐다가, 사실 여러분 분위기 쇄신 때문에 올랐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이후를 모르다 보니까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떨어진 겁니다. 다시 한번 쭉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이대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자, 이런 이슈는요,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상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더 떨어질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올랐다가 떨어지면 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오히려 악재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른다. 다 누가 한다? 이 세력들의 노림수를 가지고 또 접근을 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시점에서 나는 아직 확실한 내용이 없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지금 관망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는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저점을 찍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거래량이 실린 장대 음봉, 이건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을 주겠다는 하나의 시그널입니다.
이걸 잘 포착할 필요가 있어요. 다 세력들도 어차피 그동안 주가 내려왔기 때문에 그도도 먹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더 이상 떨어뜨릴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의 하락으로 인해서 자 어느 정도 또 털기도 했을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내일부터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릴 텐데 이 절대로 여러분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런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분명한 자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이걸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카카오뱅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카카오뱅크의 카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정보는 바로 갑니다. 실시간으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받고 나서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대응해 나가신다면 그동안에 하락했던 모든 부분 충분히 올라가면서 만회하는 가운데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혹시 중간중간에 구간 구간에서 그냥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항상 저는 열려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요. 제 궁금하신 내용을 일일이 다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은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저가 매수세가 활발하게 진행이 될 텐데요. 지금이 여러분 바로 상승 시그널입니다. 꼭 기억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성투 이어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선물 또 지금 공개할 테니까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